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문직에 종사하고 있는 삼십 대 싱글남입니다. 최근 여자 동창의 연락을 받고 나서 너무 황당하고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너무 혹해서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싶는 마음이 크지만 너무나 옳지 않기에 고민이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그 이상의 대가를 받았지만 기분이 좋다기보다는 씁쓸했습니다. 그 여자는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 정말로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번번이 제 고백은 거절당했습니다. 참 그 정도 차였으면 연락을 끊고 지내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아직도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여섯 살 딸도 있는 유부녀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미련이 남아서 연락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친구입니다. 아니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을 겪으면서 제 마음속의 한켠에는 아직도 미련이라고 해야 할지 감정이라고 해야 할지는 모르겠으나 무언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도 운전을 하면서 퇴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여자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씩씩한 목소리로 본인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대화를 했을 텐데 그날따라 유독 목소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느낌적으로 무언가 부탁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한참을 통화하고 나서야 조심스럽게 돈을 좀 빌려줄 수 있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이었습니다. 액수도 큰 돈이지만 과거에 돈을 빌려주고도 못 받거나 의절한 경우가 몇 번 있기에 요즘 여유가 없다고 하면서 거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못 도와줘서 미안하다며 진심으로 사과를 하였습니다. 미안할 거 없다며 무리한 부탁을 해서 오히려 저에게 더 미안하다고 하고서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결국 돈은 급하게 필요했고 무직자에다가 카드도 연체한 중이라서 은행에서는 대출이 안 돼서 결국 사채를 빌렸는데 몇 개월간 잘 버티다가 한계에 봉착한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남편 몰래 빌린 돈인 게 더 큰 문제입니다. 남편에게 사채 및 카드값 연체 사실을 알리고 같이 갚으라고 하였더니 그 많은 돈에 빌린 목적을 남편에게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내연남이랑 데이트 및 선물 사주느라 쓰고 최근에는 임신까지 하면서 수술 비용으로 썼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왜 많은 돈을 빚을 지었는지 물었을 때도 안 가르쳐 주려고 하였지만 한참을 묻고 나서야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고의자율의 불법 사채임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남편이나 가족들이 알까봐 경찰에 신고도 못하고 지금껏 억지도 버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정은 딱하지만 저 역시도 부담이 되는 돈이고 게다가 빌려준 이후에 돌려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들지 않았습니다. 무직자인 가정주부가 어떻게 천만 원이 만들어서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남편이 몰래 말입니다. 그래서 거절한 것도 있습니다. 한 삼 일쯤 지나서 또 돈을 빌려주면 안 되냐며 연락이 왔습니다. 정말 상황이 급하다며 백만 원이라도 좋으니 가능한 만큼이라도 빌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역시나 미안하다고 거절을 하였더니 학창시절 자기를 많이 좋아하지 않았냐며 아직도 처녀 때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도 말했으면 알아듣지 않았냐며 생각 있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차마 할 말이 없어서 회의 들어가야 된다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망가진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가슴이 한편으로 안타깝고 아팠습니다. 못 받을 생각하고 백만 원 주고 말까도 생각했지만 결국 이런 조건의 부탁은 다음에도 다른 사람에게도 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와 결혼한 제 여자도 아니기에 제가 걱정할 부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신경이 계속 쓰였습니다. 그 친구의 남편에게 주고받은 메신저와 현 상황을 알려줄까 하다가도 오히려 이것이 저 친구를 사채의 빚보다 더 힘들게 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만났습니다. 딸은 친정에 맡겼고 남편은 야간 근무라고 하였습니다. 핸드폰을 반납하고 근무에 들어가기에 퇴근할 때까지는 아무 연락이 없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놀면 된다고 말을 하는데 참 기분이 씁쓸했습니다. 간단히 소주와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안 갚아도 된다면서 백만 원이 든 봉투를 주었습니다. 친구로서 도와주는 거니까 나중에 여유가 되면 갚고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꼭 안 갚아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조심히 집에 들어가라고 하였더니 외박할 생각으로 딸도 맡기고 나왔다며 한 잔 더 마시려 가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내일 출근도 해야 하니 가볍게 한 잔만 더 하고 헤어지자고 하면서 다른 술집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조용한 룸으로 되어 있는 술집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술을 마신 후에 제 옆자리 오더니 자꾸 자기 집에 보낼 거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런 조건도 대가도 없이 주는 돈이니까 나한테 이렇게 안 해도 된다고 여러 번 말을 하였는데도 자꾸 묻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이런 말도 나누고 싶지 않아서 이제 그만 먹고 집에 가자며 나왔습니다. 먼저 친구를 택시 태워서 보내고 저도 곧 대리기사님이 오셔서 집으로 갔습니다. 주차를 하고 내려서 대리기사님께 제 차 키를 받는데 친구가 택시를 타고 따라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사냐면서 외제차도 타냐며 멋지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얼른 다시 택시 타고 집에 가라고 하였으나 소리를 지르면 온갖 고집으로 결국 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제 집을 구석구석 구경하더니 자기네 집보다 넓고 고급스럽다며 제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럼 거기서 자라고 하면서 새 칫솔과 추리닝을 챙겨주고는 거실 소파에 누웠습니다. 티비를 보다가 잠깐 잠이 들었는데 사람이 움직이는 인기척 소리가 들리길래 친구가 집에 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길래 실눈을 떠서 확인하였더니 집을 뒤지면서 돈이 될 만한 것들을 찾는 것 같았습니다. 뭐 하는 거냐고 화를 내었더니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상황으로 보나 친구가 본인 가방에 챙겨 넣은 걸로 보나 훔치는 것이 확실한 상황이었습니다. 나는 끝까지 걱정하고 배려했는데 친구는 나를 그냥 돈을 구할 수 있는 상대로만 생각했다는 것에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훔친 모든 물건을 제 자리에 가져다 놓고 금고에서 현금 천만 원 꺼내서 왔습니다. 보여주면서 이게 빌려가고 싶으면 옷을 벗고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보이라고 하였습니다. 날 만족시키지 못하면 아까 준 백만 원도 없던 걸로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지켜보는데 씁쓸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만족스럽지 않았다며 백만 원만 더 주고 가라고 하였더니 오늘은 더 잘할 수 있다며 안 간다고 하였습니다. 퇴근할 때까지 집 밖에서 기다리는 건 본인의 자유라고. 하지만 내 집에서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어제도 훔치는 것을 보았는데 믿을 수 없다며 나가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있는데 배를 누르더군요. 그날도 저희 집에서 자고 갔습니다. 집에 다녀왔는지 근처에서 시간을 보낸 건지는 모르겠으나 그렇게 약 일주일간 밤마다 저희 집으로 찾아왔고 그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보였습니다. 그렇게 총 오백만 원을 더 가지고 갔습니다. 너무 적지 않냐고 투덜대는 모습에 다시 한번 실망은 하였지만 이미 더 이상 친구로서의 관계는 끝이 났다고 생각하니 돈을 주는 것이 점점 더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돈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하고 오라고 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돈을 주지 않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알았다고 하면서 가는데 저 여자는 나라는 사람을 친구로 생각했던 적이 있었을까라는 의문도 들었습니다. 어렸을 때의 풋풋했던 기억과 오랜 친구를 하나 잃은 것 같아서 씁쓸한 마음이 제일 큽니다. 아마 다시는 연락이 오지도 그전처럼 지낼 수도 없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